아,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오고 치는 것 같다. <laughs> 어?
전장의 지배자.
어? 됐다.
Double kill.
<laughs> 좆됐다. 아,
Triple kill.
조이는 폭행이다. 아랍킹. 반갑습니다. 오늘 아크샨 상대로 미드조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룬은 감전, 돌발 일격, 사냥의 증표, 끈사, 당연히 절집 폭결입니다. 아, 가보자고. 아, <laughs> 가슴에 비수가 날아오고 치는 것 같네. 아, 집 못 가잖아 이거. 아, 어디냐. 아, 괴롭히지 마. 아, 제발. 어, 어?
Blood.
와, 진짜 다행이다. 완전 큰일 날 뻔했다. 이게 쟤는 점화가 없고 난 점화가 있죠, 이거. 이제 할만합니다, 이러면. 이제 혼나야지. 응? 초반에 재미 많이 봤지? 여기 이제 탈진이 있어서 나이스. 각도 틀어주면서 Q가 잡았죠? 바이 온다, 이거. 아, 나이스. 아, 너무 좋아요, 바이. 아, Q 못 맞춰서 큰일 날 뻔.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밀어주세요, 형님. 얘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나. 라인 짝짝 밀고, 이제 아크샨 이제 끝났죠? 망했죠? 초반에 <laughs> 재미본 자의 결말이랄까? <laughs> 어우. 어, 아크샨. 어, 아크샨 날아올 것 같은데? 벨트로 빼주면서. 나이스. 이거 정합해서 나쁘지 않죠, 이거? 오히려? 나이스, 파이크. 어, 언제 올라왔대? 아, 너무 좋아. 아크샨 이 자식아. 어? 아까 나한테 어떻게 했어, 너? 일단 연운의 광휘검이라서 집에 안 가도 될 것 같아. 마나가 아직 괜찮게 있어서. 이러면은 집에 갈 필요 없죠? 라인전 한 번 더 잡았다. 아, 귀염둥이. <laughs> 광휘검이라서 이게 디피에스 높아.
중입니다.
나이스. 피 빼주면서. 집에 안 가면 죽어, 아크샨아. 응? 욕심 부리지 말고 집에 가. 이 라인 밀고 포탑 앞에서 죽일게요. 까비. 죽일게요, 지금. 풀, 풀 Q. Nice.
처치했습니다.
아, 귀염둥이.
아, 그리고 형님들, 아, 이 지표가 말이 됩니까 형님들? 어떻게 구독 안 함이 <laughs> 구십이 점 이 퍼센트, 구독 중인 사람 칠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될 수가 있습니까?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열심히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같이 잡았죠? 공점아 형 나이스. 잡나 얘도? 잡을 것 같은데? 어, 바이야. 헉! 안돼 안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laughs> 됐다 못됐다. 아.
적 더블
아니 비에고 진짜 개사기챔 진짜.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아, 망했네. 큰일 났네. <laughs> 아니 비에고가 크면 조이가 힘들긴 해 진짜. 비에고가 이게 궁으로 조이 수면을 씹을 수가 있어서 그 다음에 좀 단단해. 또 이제 불클 나오고 이러면은 갈아 나오고 이러면. 아, 아크샨도 후반 가면 힘든데. 아크샨도 사이드 이제 은신이 있어서 조이한테 좀 까다로워요 진짜. 성공권이 아크샨한테 있기 때문에 일단 계속 메이킹해서 교전 만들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부지런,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 음, 이기려면. 어디 갔어 얘들? 아크샨 미야. <laughs> 어디 갔어? 불안해 죽겠다. 야, 욕먹고 있네. 자, 포탑 바로 밉니다. 굳이 우리 바이가 저, 저기 전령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할 필요 없이 그냥 미드 밀고 이쪽으로 빠져주고 전령까지 나이스. 이득이죠. bottom이네 아크샨. 그럼 미드 이 차까지 노려줍니다. 전령이기 때문에 bottom 버티기만 해 <laughs> 제발. 너무 좋죠? 이렇게 피 조금 빼놓은 게 나중에 진짜 큰 그걸로 작용한다니까. 전령 박치기 한 번에 나이스. 아, 맛있다. 수면 너무 좋죠? 한번 할까 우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잔나 잡, 잡겠는데? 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top이 비네. 이러면은 가시가 성장 쭉쭉 땡기겠다. 다 털렸구만 위에가. 근데 bottom에서 이득 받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여기서 가시 잡는다면? 할만한데 이거? 풀이 있어서. 오우 오우 쫄리대요. 아, 수면 까비. 나이스 파이크. 너무 좋은데? 가시까지 잡자. 궁 없나 얘? 아, 너무 좋은데? 나이스. 잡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십인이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잔나까지 포탑 야무지게 맞고 나왔습니다.
와, 이러면 mid top gold에 top gold까지 돈 많이 땡겼죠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그 다음에 조이가 진짜 아크샨전 할 때 저거 봐, 따라오는 거 봐봐. 표식 보고 따라온다니까요. 길 생기잖아요 저거. 어우, 아크샨 쓰면? 어우, 이게 Q 못 맞춰도 리치베인이라서 다 잡았다. <clears throat>
적 더블 킬.
아, 무빙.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드레이븐 건방져요. <laughs> 용까지 먹어주면서 이렇게 단단하게 이 교전 유리하게만 이제 하면 되겠다. 무리할 필요 없어. 무리하는 순간 상대팀 엄청나게 이제 비에고가 크기 시작해서 진짜 칼같이 지켜줍니다. 바로 먹어주면서 수면 어딜 와드를 하러 오나, 응? 풀 빼서 너무나 좋죠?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벨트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좋아. 저 봐, 단단한 거 봐봐. 와, 절대 집중이 폭격인데 딜이 저거밖에 안 들어가? 진짜 후반 되면은 더 안 들어가야지, 쟤한테. 거의 준탱커야, 쟤는.
전장의
오, 드레이븐. 아, 거기 있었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ucky poking이죠. <laughs> 거기 있는지 몰랐다. 일단 맞, 던지고 봤는데 너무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잔나까지 잡자, 이거. 불 떨어진 거 있어서. 아씨, 까비. 잔나야, 못 간다, 너는. 음, 못 가요. 벨트 평, 수면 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bottom 억제기 밀었고 미드 억제기 밀었으니 이제 뭐 하면 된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무리하면 안 된다. top으로 가면 된다. 여기서 무리해봤자 다 애들 이제 살아나오고 우리는 턴 두 번 쓰면 안 되죠. top 가서 밀면 게임 끝납니다. 급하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니야. 급하게 한다고 하다가 역전 당하고 제약골 다 넘어가고 큰일 납니다. 안전하게 항상. 팀원들이 하자고 해도 백핑 찍고 이제 기안에서 돈 쓰고 top으로 갈 줄 알아야지 승률이 올라갑니다. 이거 top 타워부터 하고 이제 나이스. 상대 입장에서는 삼억제기 되면 지는 건 아니까 무리할 수밖에 없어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너무 좋죠. 어우, 아케나까지 다 잡았다 이건. 끝나나?
이렇게 미드조이 재밌게 플레이해보시고 진짜 불리한 판 초반 deny 당하더라도 역전 가능합니다. 님들 멘탈 꽉 잡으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꼭 티어 올리셔서 저보다 고tier가 되시길. 이번에는 진짜 다 잘해서 명적 다 줘야겠다. 진짜 고생했다 얘들아. 날 만나서 고생했어. 초반에 난 진짜 힘들었다고. 아, 딜량 일 등 나이스정.